안녕하세요, 오락실입니다. 이전에 모든 데미지 플러스 이랑 속성 데미지 플러스 삼 중 어떤 것이 좋은지 질문을 받은 적이 있습니다. 당시에 저로서는 속성 데미지보다는 모든 데미지가 무조건 좋다라는 인식이 있어서 답변 또한 모든 데미지를 추천드렸습니다. 당시에도 속성 데미지 정보를 정리하는 시간을 가져야 한다고 생각했지만 여의치 않아서 이제서야 영상을 제작하게 되었습니다. 속성 데미지란 주제를 가지고 준비한 영상의 전반적인 구성은 다음과 같습니다. 첫 번째는 속성 데미지를 올리면 올린 만큼 최종 데미지가 올라갈까 하는 의문에서 실험해 보았습니다. 속성 증폭 스탯은 무기 재련과 아가시온 등에 붙어있는 속성 데미지를 증폭시키는 것인지 아니면 속성 스킬 내부에 설정된 속성값을 증폭시키는지 실험하였습니다. 피브이피에서 속성 저항에 따른 속성 스킬의 데미지 감소 정도를 간단하게 측정해 보았습니다. 마지막으로 실험한 내용을 토대로 서로 다른 속성 데미지와 모든 데미지를 비교할 때 어떤 부분을 고려해야 하는지를 정리했습니다. 먼저 속성 데미지를 올린 후에 최종 데미지 변화량을 알아보는 실험을 하겠습니다. 실험은 오브 클래스의 희귀 스킬 홀리 포커스를 이용하였습니다. 해당 버프를 사용하지 않은 상태로 일 차 데미지를 기록하고 홀리 포커스를 사용하여 신성 속성 데미지 오를 올린 후 다시 실험하였습니다. 앞서 설명한 두 가지 실험의 결과입니다. 홀리 포커스를 사용하지 않았을 때의 퍼펙트 데미지는 백칠십사, 더블이 함께 발생했을 때는 백구십이, 치명타가 발생했을 때는 백구십삼이 기록되었습니다. 홀리 포커스를 사용한 뒤에 데미지를 보면 퍼펙트일 때는 삼, 그 외의 상황에서 데미지가 사십 추가된 결과가 나타납니다. 이는 실험 당시 피격 캐릭터인 활 클래스의 신성 속성 저항 이십오 퍼센트로 인해 추가된 속성 데미지가 온전히 들어가지 않는 모습입니다. 다음은 셀루 아가시온이나 마도사의 Concentration spell에 달려있는 속성 증폭 효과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스탯이 증폭시키는 것은 각각의 속성 데미지를 증폭시키는 것인지 아니면 속성이 있는 스킬 데미지를 증폭시키는 것인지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앞 실험과 같은 방식으로 데미지를 측정하되 아가시온을 유니콘 매그너스에서 셀루로 변경한 뒤에 실험하였습니다. 실험한 결과는 다음과 같습니다. 셀루로 변경한 뒤에 대부분의 실험 결과에서 데미지가 일씩 증가한 결과를 보였습니다. 실험 당시에 신성 속성을 포함한 각 속성 데미지는 다음과 같습니다. 모두 오를 넘지 않는 상태였습니다. 기본 베이스가 작은 수치라서 오 퍼센트의 증폭으로는 모두 일 이하의 소수점 자리에서 데미지 증가가 이뤄집니다. 더블이 함께 발동했을 때나 크리티컬이 발동했을 때 추가되는 다른 소수점 자리의 데미지와 합산되어 일이 넘었을 때 위와 같이 일씩 증가되는 현상으로 보여집니다. 이러한 결과로 봤을 때 모든 속성 증폭 옵션은 각각의 데미지를 증폭시켜주는 걸로 확인됩니다.
다음은 속성이 달려있는 스킬 데미지를 증폭시켜주는지 실험해 보았습니다. 신성 속성 데미지를 주는 마이트 오브 헤븐을 사용하여 실험했습니다. 앞선 실험과 마찬가지로 Holy Focus buff 사용 유무와 유니콘 매그너스와 셀루를 번갈아가며 사용하여 실험했습니다. 먼저 Holy Focus를 사용하지 않았을 때와 사용하여 신성 속성 데미지가 올라간 후를 비교하겠습니다. Holy Light라는 신스킬 업데이트 이후 마이트 오브 헤븐의 cool time이 십 초로 늘어나는 바람에 투자시간 대비 실험 표본이 적어서 잘못된 결과가 나오지 않을까 하는 걱정과 함께 데미지를 정리했습니다. 비교적 데미지의 폭이 큰 더블과 크리티컬을 제외한 퍼펙트일 때의 데미지만을 뽑아 최소, 최대, 평균 데미지를 비교했습니다. Holy Focus 사용 유무에 상관없이 셀로 아가시온을 사용했을 때 데미지가 증가했습니다. 속성 데미지 증폭 옵션은 지폰과 아이템 등으로 올라가는 각각의 속성 데미지를 증폭시킴과 동시에 속성 스킬이 가지고 있는 고유의 속성 데미지까지도 증폭시킨다고 결론 지을 수 있겠습니다. 또한 같은 아가시온을 기준으로 본다면 셀로의 경우엔 표본이 적어서 오히려 최소값 항목에서 데미지가 감소하는 오차를 보였지만 유니콘 매그너스의 경우엔 오가 증가한 결과가 나타났습니다. 이는 데미지를 계산하는 데 있어서 마이트 오브 헤븐의 속성 증폭이 계산되는 과정과 속성 데미지를 속성 증폭시킬 때의 계산이 서로 영향이 없는 것을 나타냅니다. 따라서 속성 증폭 옵션은 데미지 계산식에 있어서 두 군데에서 관여하는 것으로 예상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 주제인 속성 데미지와 속성 저항의 관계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선 실험에서 속성 저항이 해당 속성 데미지에 영향을 미치는 것을 확인하였습니다. 속성이 포함된 스킬에서도 마찬가지일지 실험해 보았습니다. 실험은 둠에 달려있는 신성 속성 저항 마이너스 삼십 퍼센트를 이용했습니다. 피격 캐릭터는 신성 속성 저항 이십오 퍼센트를 가지고 있어서 둠 스킬을 맞으면 마이너스 오 퍼센트가 됩니다. 이때의 데미지는 다음과 같습니다. 평균 데미지는 삼백구십육 점 오가 나왔습니다. 기존 상태의 평균 데미지 삼백사십사 점 사보다 오십이 점 일 정도 높아진 값입니다. 오브의 경우에 둠 스킬을 사용한 뒤 마이트 오브 헤븐이나 저지먼트 스킬을 사용한다면 효과가 탁월하게 나타납니다. 반대로 주로 일 대일 싸움을 하는 대상이 저지먼트나 홀리 라이트를 배운 오브라면 신성의 수호반지를 착용하고 많은 데미지 감소 효과를 기대할 수 있겠습니다. 오늘 실험한 내용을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속성 데미지를 올리면 그만큼의 최종 데미지가 증가됩니다. 공격하는 대상이 피씨인 경우에는 고급 등급의 계승자에서 스킬인 Resist 스킬과 비교적 쉽게 할 수 있는 아이템 컬렉션인 다섯 가지 원소 항목으로 인해 일 정도 낮아진 값이 들어가게 됩니다. 예를 들어 영웅 아가시온인 스칼렛 반 할리샤를 뽑아서 불속성 데미지가 사가 더해진다면 최종 데미지 삼이 추가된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상대방의 속성 저항 반지나 오 이상의 가호의 팔찌를 착용하고 있다면 추가되는 데미지는 더욱 낮아질 수 있습니다. 초반에 예를 들었던 모든 데미지 플러스 이랑 속성 데미지 플러스 삼 중 어떤 것이 좋냐라는 질문을 다시 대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모든 데미지는 데미지 증폭, 속성 데미지는 속성 증폭이라는 각각의 증폭 스탯을 가지고 있습니다. 속성 증폭이라는 스탯은 데미지 증폭에 비해 올릴 수 있는 항목이 적고 한정된 클래스의 특정 스킬로만 올릴 수 있습니다. 하지만 데미지 증폭 컬렉션 역시 영웅 등급 이상의 클래스와 아가시온 컬렉션 등으로 올릴 수 있어서 증폭 효과를 보기 굉장히 어렵습니다. 자신이 변신과 아가시온 컬렉션을 많이 채워둔 일명 마바리 캐릭터가 아니라면 무조건 모든 데미지 플러스 이를 선택하시는 게 맞습니다. 또한 대검의 전설 스킬인 포스 레이지는 발동만 한다면 순간적으로 엄청난 증폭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이런 특이한 케이스는 모든 데미지 선택이 강요되지만 그게 아닌 자신의 스펙이 낮거나 보조 캐릭터의 경우라면 모든 데미지 플러스 이와 속성 데미지 플러스 삼은 서로 비슷한 효율을 보여줍니다. 두 옵션 선택 중 기회비용이 낮은 것을 선택하시면 되겠습니다. 피브이피 상황이 아닌 사냥에서의 효율을 비교한다면 오히려 수치가 높은 속성 데미지 플러스 삼을 선택하는 게 좋다고 추천드립니다. 연말과 코로나 덕분에 오랜만에 업로드하게 되었습니다. 그동안 정들었던 오브 캐릭터를 클래스 체인지를 통해 대검으로 바꿨습니다. 많이 늦은 감이 있지만 다음 영상은 간단한 대검 클래스 변경 후기와 함께 대검의 시그니처 스킬이라 할 수 있는 배쉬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는 영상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오늘 준비한 실험은 여기까지입니다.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다음에는 보다 유익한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